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42절까지입니다. 그러나 본문이 너무 길어서 13장 38절에서 42절 말씀만 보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말씀이 끝난 후에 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42절까지 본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오늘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한 겁니다. 13절부터 42절까지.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들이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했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그 설교를 13절에서 42절까지 쭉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스데반 설교도 들었고 베드로 설교도 들었고 바울의 설교도 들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설교의 중심 내용은 유대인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고 그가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고 또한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셨다는 그 내용입니다. 이게 공통적으로 똑같습니다.
설교를 들은 청중들은 베드로는 옥에 가두었고 스데반은 죽였고 바울의 설교는 비방합니다. 그러므로 설교는 청중의 반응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닙니다. 제가 미국 목회하면서 LA 근교에 한 큰 교회가 있었습니다. 한 3,500명 모이는 교회인데 한 교인이 한 목사님을 모셨는데 목사님 설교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오신 분이냐면 저기 미국 동부의 한 교회에서 설교를 너무 못한다고 쫓겨나신 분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분이 여기 오시는 성도들이 얼마나 그 설교를 은혜 받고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교회 여러분, 설교는 청중의 반응에 일희일비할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설교의 담대함을 보십시오. 바울은요, 스데반 설교를 직접 들은 사람입니다. 그 설교를 직접 듣고 거기서 돌로 때려 죽였던 그 현장에서 지휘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의 설교를 누구보다 잘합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바울은 같은 내용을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어쩌면 자기도 죽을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내용을 설교합니다. 너희 이스라엘 사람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스데반이 자기가 죽였잖아요. 자기의 주도하에. 그럼 자기도 죽는 거 알잖아요. 그런데요, 그대로 설교를 합니다. 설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기능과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심을 알리는 역할만 할 뿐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순간에 그 장소에서 그들이 변화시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일입니다. 설교자의 기능은 내가 저들을 변화시키겠다는 것은 욕심입니다. 단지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심을 바르게 전할 뿐이라는 것이죠. 42절 보니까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분명히 똑같은 설교를 했는데 스데반은 돌 맞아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 또 말씀을 전해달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또 다른 한 그룹에서는 한쪽에서는 말씀을 전해달라 그러고 또 한쪽에서는 비방합니다. 같은 설교를 들어도 제각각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듣는 것입니다. 설교는 바른 신앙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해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하며 열매를 바라면 실망과 허탈할 뿐입니다. 내가 설교한다고 제가 설교한다고 다 변해지나요? 안 그렇습니다. 설교로 사람을 변화시키려 하게 되면 절망하고요, 실망하고요, 허탈감에 빠질 뿐입니다. 안 변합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은 전도하시죠. 전도로 그리스도를 영접시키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게 쉬운가요? 제가 거의 한 20년 전에 어떤 한 집사님 자기 남편을 좀 예수님 영접시켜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남편 되시는 이분을 자꾸 5시간을 설교하고 협박하고 복음의 이야기를 5시간을 전했습니다. 영접시켰을까요? 못 시켰을까요? 못 시켰습니다. 그 시간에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단지 성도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만 전할 뿐입니다. 거기까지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삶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자, 우리가 입으로 복음을 전하는 건 그래도 쉬워요. 그냥 외워서 할 수도 있고 책 보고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입으로 하는 건 그나마 쉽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하는 말과 내 삶의 일치가 이게 쉽습니까? 이 정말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겁니다. 나의 행위로, 나의 삶으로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데 이건 참 어려운 겁니다.
그러나 말씀과 나의 행위가 일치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세상과 성도는 가는 길이 방향이 다른 것입니다. 저 사람들은 저쪽 방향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가는 것이고, 나는 십자가 항구로 가는 이 배에 타고 있고 이 기차에 타고 있는 방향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제 딸아이의 시부모님은 불교 신자입니다. 이분들은 불교 방송에서 방송 인도도 하고요, 방송도 하고요, 또 불교 우리식으로 하면 성가대죠. 성가대 지휘도 하시는 분들입니다. 제가 딸아이 결혼시킬 때 오직 사위의 신앙만 점검하고 결혼을 승낙하였습니다. 이들이 결혼했습니다. 시댁의 제삿날이 가끔 있더라고요. 딸과 사위가 참석하겠습니까? 참석하지 않겠습니까? 참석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절대로 제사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시부모님들이 첫 해, 둘째 해는 정말 이 마음이 좀 쟤네들 저기다 같이 좀 절도 하고 그랬으면 그런 마음이 아마 간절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요, 오는 것만도 황송한 겁니다. <laughs> 얘네들이 오는 것만도. 아, 쟤네들은 저 시간에 절하지 않는 아이들, 우리하고는 다른 사람들. 이게 딱 자리가 잡혔습니다. 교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을 만족시키려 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자꾸 세상에 칭찬을 들으려고 합니다. 세상을 만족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교회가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잘못돼도 매우 잘못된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것, 그거 꿈도 꾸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 그거 내려놓으세요. 방향이 다른 테니까요. 방향이 다른. 그 사람들은 그쪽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항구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의 항구에 있는 가는 이 배에서 싸울 수도 있고 불협화음이 있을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 이 배의 목적지가 십자가 항구라는 겁니다. 왜 저 사람들은 싸우냐? 그거에 그 사람들의 시비에 말려들지 마세요. 아니, 중요한 거는 내가 이 배에 타고 있으면서 십자가 항구로 간다는 겁니다. 여기서 싸우든 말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제 딸과 제 사위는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전도 대상이 있잖아요. 전도 대상. 그들을 위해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만족시키려 절대 노력하지 않습니다. 말씀의 자녀로 살아갈 뿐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믿는 일이 재미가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해야. 성령 충만해야 신앙생활이 재미있는 겁니다. 세상 일이 다 재미있기 위해서 성령 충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laughs> 세상 일 재미있기 위해서는요, 성령 충만할 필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성령 충만하면 세상 일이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의 입맛을 맞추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왜요? 방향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들의 기차, 열차 목적지는 목적지가 다른 표를 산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목적지는 분명합니다. 십자가 항구입니다. 여기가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차에서, 이 배에서 서로 불편한 거 있고 뭐 싸움이 있을 수 있고 괜찮습니다. 우리가 꼭 저 사람들 눈에 보기 좋게 해서 화목해야 될까요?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세상의 입맛에 맞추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은요, 죽을 거 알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스데반과 똑같은 설교를 하고 있거든요. 아니, 그렇게 스데반이 그렇게 설교하다 죽었으면 다르게 설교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목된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내가 필요해서 믿게 된 그 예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누군가를 믿게 하는 능력이 될 수 없습니다. 말재주도 성격도 인품도 사람을 믿게 할 능력이 아닙니다. 인간관계를 이루는데 도움은 되겠죠. 이와 같은 것들이 복음 전하는데 효과적이다 아니다, 이것도 말할 필요 없습니다. 모세는요, 말더듬이었어요. 모세 말더듬이었어요.
이 바울은 또 어떻습니까? 바울은 성격이요, 이 불도저 같아요. 아니, 그럼 뭐 좀 친절하고 온유하고 뭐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은. 베드로는요, 한술 더 떠요. 이 불 같았어요, 성격이. 또 무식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한 번 설교할 때마다 3,000명이 돌아온다니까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우리는 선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때 이 사람이 믿든 안 믿든 그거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가 할 일을 행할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월요일에 이렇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입맛에 맞추려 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세상 사람들을 만족하게 하려고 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